안녕하세요. 와.
Hi, 사랑이들, 저 왔어요. 윤주의 출근길 브이로그. 사랑이들, 우리 대리님이에요, 대리님. 대리님 오피스로 점수 매겨주세요. 아이, 뭐예요 이게? 뭐라고요? 대리님 나이요? 몰라, 나보다 많겠지 뭐. 대리님 매겨주세요. 매겨주세요.
이 시작해! 흔들어라 후련하게. 이런 개념 없는 신입도 한 주먹거리 안주야!
신입일 때가 좋을 때다.
안주야, 펀치 shake it!
은지야, 내일 저녁 아홉 시쯤에 우리 집에 올래? 맛있는 거 많이 해놓을게.
어,
아, 예쁘게 하고 와.
그래, 뭐. 내일 봐.
나야.
은지야, 잠깐만. 나 촛불만 켜고.
알겠어.
웬 양복이야?
들어와.
아, 촛불.
은지야, 이거 먹어봐봐.
음.
맛있지? 그치? 진짜 맛있지? 어때, 어때? 맛있는 거 먹으러 올래?
흔들어라 후련하게. 눈치 없는 썸남도 한 주먹거리 안주야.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요, shake it. 요, Shake it.
안주야, 펀치 shake it.
은지야, 지난번은 정말 미안했어. 근데 내일은 정말 우리 집에 아무도 없어.
알았어.
어, 은지야. 우리 집에 아무도 없는데? 우리 집이니? 왜? 왜? 아무도 없지롱. 아무도 없지롱.
와다다다다다다다다 뿅! 흔들어라 후련하게. 어이없는 썸남도 한 주먹거리 안주야!
Shake it. 잤니? 어디서 잤니? 너희 집에 없던데.
안주야 펀치 shake it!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규형 씨 맞으시죠?
예.
어머, 제가 배우 이규형 씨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규형 씨랑 성함이랑 분위기가 많이 닮으셨어요.
아닙니다. 저는 이규영입니다.
아, 그럼 규영 씨는 혹시 어떤 일 하세요?
어, 저는 무기매매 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방산업 하시는구나. 그럼 해외에도 자주 나가세요?
뭐 해외에서 하기도 하고 요즘은 주로 국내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잠시 전화 좀 받을게요. 네, 말씀하세요. 이규영입니다. 아, 예. 네, 말씀하세요. 아, 예, 보신 바와 같이 내구성도 내구성이지만 이게 무엇보다 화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가격은 삼십억입니다. 예.
어.
네. 죄송하지만 너무 중요한 건이라서요. 제가 나중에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은지 씨.
아, 네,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예.
음, 주말인데 바쁘시네. 어, 문아야. 좋았지? 그럼. 어, 어. 잠깐만.
은지 씨, 오늘 반가웠습니다. 잘 들어가세요.
어, 삼십억? 칼? 전설의 검?
은지 씨?
전설의 펀치! 흔들어라 후련하게. 뻔뻔한 소개팅남도 한 주먹거리. 안주야! 내 전설의 주먹 받아라. 육즙 팡팡. 안주야? 펀치 쉐키! 커피 팡팡. 와, 평점 역시 이규형 연기 대박. 드디어 영화를 보는구나. 아, 일단 먹어야지. 떨리니까.
영화 괜찮네. 볼만해. 응. 아니 근데 반전 이런 거 진짜 잘 맞추는데 이규형이 범인인 거 진짜 꿈에도 몰랐다니까.
그러니까.
이 닭발 먹으면 나랑 사귀는 거다. 범인이랑 똑같지?
아, 이런 닭발. 확 그냥 찍어버릴까. 씨.
난 범인이 누군지 알지롱.
이 쉐게! 흔들어라 후련하게. 짜증나는 스포쟁이 커플도 한 주먹거리. 안주야! 야, 범인이 이규. <laughs> 여기까지 얘기할게. 안주야. <laughs> 펀치 쉐킷. 맛있는 안주부터 속 시원한 안주까지. 후련한 맛도 역시 안주야! 안주야 펀치 쉐킷. 안녕하세요.
썸남, 썸남, 썸남 어딨니? 썸남 어디?
그러니까. 아, 이따 먹어야지. 너 잘하는데?
어, 오빠 연극반 출신이야.
은지 씨, 오늘 반갑습니다. 아, 먼저 가서 죄송해요. 자, 잘 들어갔어요. 이규영 드림.
정정원.